밀사 활동에 실패한 이승만은 미국에 남아 공부하기로 결심하고 오로지 남은 하나의 희망은 한국 사람을 갱생시키는 것과 그리고 기독교 교육이라고 이승만은 굳게 믿었다. 그의 인생 목적은 그 일을 위해 준비하는 것이었다. 이승만은 미국에서 자신의 영대를 위해 서양교육을 받은 것이 아니었고 그 교육을 통해서 영어로 된 서양책들을 한국말로 번역해서 민족에게 도움이 되도록 하기 위한 것이었다. 이승만은 1905년 초부터 1910년 중반까지 약 5년 6개월 동안 미국에서 세 군데의 대학을 다녔는데 제일 먼저 다닌 대학이 워싱턴 DC에 있는 죠지 워싱턴 대학이었다. 이 대학은 세계 정치의 중심지인 미국의 수도의 한복판, 특히 백악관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정치 지망생에게는 아주 인기 높은 대학이었다. 이 대학에서의 전공은 철학으로 2년 6개월 동안 공부함으로써 그는 미국 정치의 내막을 훤히 파악할 수 있는 안목을 개발할 수 있었다. 워싱턴 DC의 유력 인사인 커버넌트 장로교회 햄린 목사가 가난한 무일푼의 이승만의 장래성을 보고 그에게 유학 지도와 장학금까지 마련해 주었다. 그리고 배재 학당의 학력을 인정하여 2학년으로 편입하게 된다. 이승만은 1907년 죠지 워싱턴 대학을 졸업하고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었으나 그의 선친은 한국의 독립을 말살시키고 있던 일본 사람들이 아들을 다시 투옥하거나 살해할까 두려워하여 그에게 미국에 더 남아 있으면서 서원껏 공부를 하라고 강조하였다. 그래서 하버드 대학으로 가게 되었는데 워싱턴 DC에서 같이 지내던 교회 친구들은 그곳에 가면 이승만이 신앙을 잃게 될 것이라고 하면서 하버드 대학으로 가는 것을 반대했다. 그러나 이승만은 죠지 워싱턴 대학에서 4학기를 마친 1906년 겨울 자기의 옛 은사인 서재필에게 편지를 통해 하버드대 대학원에 진학할 의사를 밝히면서 조언을 구했다. 서재필은 그의 꿈을 칭찬하고 역사학을 전공할 것을 권유하였다. 이승만은 하버드대 인문대학원 원장에게 보낸 자기소개서에서 본인은 수년간 동양 관련 학문을 쌓아온 자이며 공부를 마친 후 한국에서 할 일이 많이 있고 또한 많은 사람들이 나의 귀국을 바라고 있다고 밝혔다. 이승만이 하버드 대학에 재학하고 있을 때 일본이 한국을 말살하기 위해서 한국 정부의 고문으로 앉혀놓았던 친일파 미국인 더함 스티븐스가 두 한국 사람에 의해 샌프란시스코에서 암살되었다.
그는 미국에 돌아와서 일본을 위해 선전을 하려던 참이었다. 그리고 안중근 의사가 이등박문을 하얼빈에서 살해했다. 이렇게 되자 미국 신문에서는 한국 사람들은 잔인한 살인강들이며 무지몽매해서 미국인 친일파들이 가장 좋은 친구인 이등박문과 스티븐스를 살해했다는 신문 기사들이 가득 실리곤 하였다. 어떤 학생들은 이승만과 이야기하는 것을 두려워했고 이승만의 역사학 교수는 그를 얼마나 무서워했던지 그의 석사 논문을 그에게 우성해주고는 이승만을 만나주지 않았다. 1908년 이승만은 뉴욕에 있는 콜롬비아대 박사과정에 입학할 예정이었으나 서울에 살게 된 선교사 호를 만나게 되어 그를 통해 프린스턴 대학에서 면접을 하게 된다. 석사 학위를 마친 이승만은 하버드 대학에서 이수한 과목과 성적표를 배경으로 1908년 9월에 프린스턴 대학 박사과정에 입학 허가를 받는다. 그리고 프린스턴 대학에서는 특별학생으로 신학교 학사에서 무료로 기숙하도록 해주었다. 그는 대학원에서 국제법을 전공하고 미국 역사와 정치학, 철학사를 부전공하였다. 그리고 그의 논문은 미국의 영향을 받은 국제법상의 중립이라는 박사 논문으로 심사위원 3명으로부터 우수 평점을 부여받고 1910년 7월 18일에 졸업하게 된다. 미국 제28대 대통령이 된 우드로 윌슨이 그때 프린스턴 대학 총장으로 이승만에게 철학박사 학위를 수여했다. 그리고 친일적인 미국인 교수로부터 냉대를 받은 이승만은 1910년 2월 23일에 뒤늦게 하버드대 석사 학위도 취득하게 되었다. 가난한 만학도 이승만은 아름다운 뉴저지의 프린스턴 대학 캠퍼스에서 2년 동안 공부를 했고 그는 특히 프린스턴 대학 총장인 우드로 윌슨으로부터 총애를 받으면서 비교적 평탄하게 학교 생활을 하였다. 그의 졸업할 때의 나이는 중년으로 향한 어엿 35세가 되었다.